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지식인에 올라온 질문입니다. 자, C6에서 H8의 텍스트를 행과 열 모두 랜덤으로 섞어 오른쪽 빈 공간에 출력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슨 질문일까요? 봅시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한 열에 지금 데이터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합쳐져 가지고 CDE에 합쳐져 가지고 지금 데이터가 쓰여져 있죠. 이런 거는 지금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열, C열은 C열에 쭉, D열은 D열에 쭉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자, 지금 요게 요 데이터들이 지금 있는데 이것을, 자, 세 개의 열에 있는 데이터를 이쪽이 제일 마지막에 어떻게 해달라는 거죠? 랜덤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달라는 거죠. 자, 이거를 한번 구현해 볼까요? 지금 데이터를 제가 해놨는데 지금 A와 B를 이렇게 합쳐서 지금 데이터를 넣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요게 이렇게 합쳐지 말고 한 열에 데이터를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 해봅시다. 요거를 한꺼번에 어떻게 해야 된다? 한 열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봅시다. 우리가 많이 배운 거. 자, flatten이라는 함수가 있죠. Flatten이라는 함수. 자, flatten이라는 함수가 있고, 자, 범위 되어 있는데 요 범위를 쑥 이렇게 정해 줍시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이렇게, 자, A2에서 F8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데이터가 생겼죠. 자, A, B 없으니까 빈 공간, C, O, D 없고, E, Q, F, F2는 빈 공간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뭐 어떤 걸 해줘야 될까요? 자, 어떻습니까? 필터 해주면 되죠. 필터. 필터. 자, 필터 함수하고 요게 어떻게 되는 거면, 어떻게 이게 자, 필터가 요거를 요게 뒷문자가 아닌 것. 자, 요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만 이렇게 추려진 거죠. 여기서 sort를 해주면 되죠. 여기서 sort를 해주면 되겠다 이거죠. 자, 여기서 요거를 전체 하나의 데이터 하고, 자, sort, 자, sort에서 범위는 요게 되는 거죠. 네. 요게 되고, 두 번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되냐? 두 번째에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봅시다. 두 번째 열 정렬인데, 일단 닫고, 두 번째가 중요한데, 자, rand array라는 함수가 있죠. 자, 보면은 rand array라는 함수가 행이 몇 개, 열이 몇 개 더 있는데, 행 방향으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요 필터된 개수만큼 그거를 이렇게 어떻게 해주면 된다. 개수를 랜덤으로 데이터를 생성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rows 하고 이렇게 주면 되지 않을까요? 자, 요게 그러면 어떻게, 요게 결국 뭡니까? 자, 요게 요것의 필터된 것의 이 행개수죠. 그러니까 요게 10개다 그러면 결국 요거는 10을 반환하는 거죠. 10을 반환한단 말은 rand array 함수를 통해 가지고 10개의 행 방향으로 10개의 난수를 발생시키는 거죠. 그리고 나면 어떻게 된다? 요 난수에 따라 가지고 결국에는 첫 번째 인수의 데이터가 정렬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작동을 해볼까요? 확인.
오름차순 여기서 여기까지 넣어줘야 될까요? 자, 됐습니다. 지금 세 번째 인수를 안 넣어줘서 그렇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지금 얻은 거예요. 네. 그래서 요 전체의 데이터를 S 랜덤으로 이렇게 구한 거예요. 자, delete 하고 컨트롤 Z 한번 눌러볼까요? 다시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컨트롤 Z 누르면은 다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된다. 이거. 자, 그래서 여러 행에 걸쳐서 여러 열에 걸쳐서 이런 것도 우리가 한 열로 만들어서 우리가 sort를 랜덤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거죠. 그게 쓰인 함수. 자, flatten 중요하고 filter, rand array, sort 이런 것들이 복합돼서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